이게 약간 우당탕탕 협동 게임이라면서요?
스팀 대신 아이마스 추천 어떠십니까?
이게
저 실례가 안 된다면 십삼도 보게 되어도 될까요?
<laughs> 이게 뭐야?
와, 비글구 리얼심 칠십오 퍼센트 할인.
아, 아. 그래서 약간 나중에 뭔가 나, 나도 보멤이라든지 중간계 같은 게 생기면 <laughs> 이런 걸 하면 재밌지 않을까 해가지고 일단 잠깐만
아, 오리야 이거 오 칠만 원 괜찮아요. 스타트.
음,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.
슈퍼
아, 이거 마피아 게임. 맞아, 맞아. 아, 근데 굳이 어, 할인된 가격으로 안 사도 될 것 같아. 어, 이거는 언제 할지 모르는데 뭐, 할인된 가격으로 안 사도 될 것 같아. 아, 나 근데 재밌진 않죠. 이런 거는 좋아하는 사람이 해야 재밌는 거 아니야? 나 이런 거 안 좋아해. <laughs> 나 이런 거, 나 이런 거 안 좋아해. <laughs> 아, 잔잔한 노가리 게임.
연예계 맞다.
아, 근데 약간, 아, 잔잔 노가리 게임 같은 느낌으로는.
우리가
아, 아, 제가 근데 그거를 했어요. 엔딩을 두 번이나 봐가지고.
시참 폭발 온도입니다.
<laughs>
대가리.
아, 만 오천팔백 원. 잔잔, Who's your daddy? 만 오천팔백 원 무슨 게임이에요?
힐링과
아, 그쵸. 근데 약간 제가 저도 스팀을 해봤잖아요. 스팀을 해봐가지고. <laughs> 그러니까 옛날에 이렇게 세일할 때 그냥 막 샀단 말이에요. 막 사놓고 안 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이제
잔잔 귀엽고 깜찍한 마리오 같은 느낌 스마일로.
예, 그 막 이렇게 네, 일단, 일단, 일단 이따가 검색해볼 거.
어쌔신 크리드 오리진 못한 전 소개이라고 말했다.
아, 아, 그래요? 아, 나 이거, 이거는 뭐냐면, 이거는 거미가 나오기는 하는데, 재밌을 것 같아 보이는 거예요.
가을 사방은 힐팝 중에서 사시간 대상의 먼저 다섯 시간 양용 삼천오백 원
귀여워. 재밌어 보여가지고.
아이템이 소울 게임 하시나요?
소울류 게임은 제가 그 너무 못해가지고. 아, 그 원샷. 아, 원샷 이거. 이거, 이것도 옛날에 추천을 받았는데, 이거 스포 당하면 안 된다고.
아이네
근데 이거 플레이 타임이 얼마나 돼요? 플레이 타임이 얼마나? 플레이 타임이 나왔어.
뚜껑도 어?
다섯 시간?
신기하다.
여섯 시간? 좀 길어요? 음.
선생님 노래도 아마 음악과 다 이용하시나요? 사방이
아이네님 기준으로는 이틀이에요.
사랑과가 아니나라를
<laughs> 아니, 하루만 해야지 하면은. 하루만 해야지. 아, 일단 추가해. 아이, 아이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이러다 조지는 건데, 이거. 아, 큰일 났네. 아, 이러다 <laughs> 조지는데.
인간들이
아. 근데 제가 그 게임을 고르는 기준이 진짜 개깐깐해요. 이거, 이거, 이거 여러분들 나중에 한번 하자. 오셀로 가자. 옛날에 오목가자 그 거기서 나온 거라고 하던데.
아하, 사장님 미쳤어요. 포카리 갓 한 병 천 원.
로스트 게임 저도 하게 되는데 이길 수 있는
아니, 일단은 지금 여기 있는 거 보는 걸로도 지금 좀 벅차가지고 잠깐만요. 아, 이런 거 세일할 때 사야지, 번들. 아, 번들 세일할 때 사야지.
스팀 질러라 후회 왜 이래 내가 후회하네.
캠프파이어 이거 재밌을 것 같아.
던전스 산들 어떠신가요?
순서, 이거 순서대로 나온 건가?
던전은 어때요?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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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?
입맛이 맛있어요.
시즌 패스는 뭐예요?
대박.
아이네님한테는 우리가 모르겠네요.
이거 사면 다 할 수 있나? 어려워.
아, 오이. 아, 오이.
아이님 스포일러 어떠신가요?
<laughs>
전자는 승인이 어떠신가요?
아, 잘 모르겠어. <laughs>
사이 협박이 안 나오면 진짜 강추합니다.
아, <laughs> 아. 이거 근데 풀탐 개길잖아요, 여러분. 여러분들 이거 풀탐 개길죠. 아니, 나, 나 관심은 있는데 정신 놓고 할까봐.
다섯 시.
뭐 해보고 싶긴 한데 자꾸 이렇게 반찬 투정하실 거예요? 아니, 나 지금 산 게 뭐 얼만데 무슨, 그럼 여기는.